오케이, 반갑다. 난 만두민이라고 하는 놈이다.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바로 마인크래프트 자신이 원하는 대로 완전한 평지맵을 만들어 볼 거야. 짠! 이런 식으로 자기 마음대로 평지맵을 꾸밀 수 있어. 너희들 기존에 이렇게 새로운 세계 만들기 메뉴에 들어가서 세계 유형에서 이렇게 완전한 평지 밑에 사용자 지정이 있지. 어, 이걸 쓰는 방법을 모르는 애들이 대부분 있어. 물론 고수들은 잘 알겠지만 이걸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는 애들이 꽤 있더라. 오늘은 한번 완전한 평지 사용자 지정 기능을 너네들에게 알려주도록 할게. 자, 가자. 자, 일단 우리가 완전한 평지 맵을 그냥 생성하면 이렇게 맨 위에 잔디 블록이 있고 중간에는 흙 블럭이 이 층으로 돼 있고 맨 밑에는 bedrock이 일 층으로 돼 있지. 어. 이걸 우리는 맘대로 사용자 지정해서 바꿀 수 있어. 바로 여기 있는 사전 설정 버튼에서 바꿀 수 있는데, 자, 여기서 또 이 위에 있는 복잡한 영어 구문들을 보고 헷갈려 하겠지. 하지만 걱정할 필요 없어. 나를 따라해주면 돼. 자, 내가 더보기란에 이 사이트의 링크를 걸어놨어. 이 사이트는 바로 마인크래프트 완전한 평지 맵을 자기 마음대로 꾸밀 수 있게 도와주는 사이트야. 이 사이트를 활용하면 아주 쉽게 내가 원하는 대로 평지맵을 만들 수 있어. 자, 맨 위에는 이렇게 프리셋이라고 원래 이렇게 정해져 있는 프리셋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마찬가지로 마크 안에서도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것들이니까 굳이 선택해줄 필요는 없겠지. 그래서 이건 넘어가고 여기 아래에 biome이라고 있는데 말 그대로 세 개의 biome을 설정할 수 있어. 기본적으로 이렇게 plains라고 돼 있을 건데 그냥 이렇게 놔둘게 나는. 자, 그리고 마음대로 평지맵을 꾸밀 수 있는 메뉴들이 있어. 기존에는 이런 식으로 잔디블럭, 흙블럭 두 줄, 마지막에 bedrock 한 줄 이렇게 돼 있지. 어, 이것들을 이제 없애고 내가 마음대로 이제 꾸며줄 거야. 옆에 있는 블럭을 클릭해서 너네들이 원하는 대로 꾸며주면 돼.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. 나는 일단 맨 밑에 금 블럭으로 깔아볼게. 맨 밑에 한 줄 금 블럭으로 이렇게 깔고 그 다음 철 블럭을 이렇게 선택해서 중간에 철 블럭을 세 줄로 깔아볼게. 일단 순서가 이걸 끌어서 위로 올려줘야겠지. 맨 밑에 금 블럭 이렇게 한 줄 해주고 그 위에 그 위에 철 블럭 여기에 삼이라고 써줘서 세 겹으로 한번 해볼게. 그 다음 다이아몬드 블럭을 클릭해줘서 이걸 끌어서 맨 위로 올리고 다이아몬드 블럭은 한번 두 줄로 해볼게. 이 이렇게 써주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맨 밑에 금 블럭이 한 겹으로 돼 있고 그 위에 철 블럭이 세 겹으로 돼 있고 그 위에 또 다이아몬드 블럭이 두 겹으로 돼 있는 완전한 평지 맵을 생성할 수 있어. 어 그리고 아래에 내려보면 이렇게 옵션들이 있어. 옵션. 이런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. 엔피씨 마을을 설정하거나 폐광, 유적지, 해저 유적, 피라미드 같은 구조물 생성하거나 던전을 생성하게 한다거나 만약 맨 위가 잔디 블럭이라면 자동으로 꽃이나 나무로 꾸며주거나 호수를 생성하거나 용암 호수를 생성하거나 그렇게 할 수 있어. 이 옵션에서 나는 그냥 이 엔피씨 마을만 이렇게 클릭해서 생성을 해줄게. 다른 것들은 다 그냥 체크를 해제해주고, 자, 이렇게 다 설정을 해줬으면 맨 아래에 초록색 Create the Preset이라는 버튼을 눌러줘. 그러면 짠! 이렇게 복사를 할 수 있는 시드 코드가 나와. 자, 근데 하지만 여기 나와 있듯이 이거는 일 점 십삼 이상 버전에서만 할 수 있어. 어? 나는 일 점 십삼 이하, 일 점 팔, 일 점 구 그런 버전을 쓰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? 이렇게 물어볼 애들이 있을 거야. 그럴 때는 이 아래에 있는 회색 버튼을 눌러줘. Display Old Version Command. 이걸 눌러주면 여기 아래에 일 점 팔부터 일 점 십이까지 지원되는 코드랑 일 점 칠부터 일 점 사, 어, 이런 이전 버전에 호환되는 구문들이 나올 거야. 나는 일 점 십삼 버전을 쓰니까 이걸 복사해 줄게. 이거. 이걸 복사하려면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주면 돼. 이걸 누르면 이렇게 카피됐다고 떠. 그리고 이제 다시 마인크래프트로 들어가서 완전한 평지에서 사용자 지정을 눌러줘. 그 다음 사전 설정 눌러주고 이 위에 있는 구문들을 다 지워줘야 돼. 근데 이걸 다 지우려면 이렇게 일일이 이렇게 꾹 계속 눌러주고 있어야 하잖아. 그러지 말고 컨트롤이랑 백스페이스 키를 같이 누르면 이렇게 짠! 한 번에 지워져. 그리고 방금 사이트에서 시드를 복사했지? 그걸 여기에다가 붙여 넣어줘. 컨트롤 브이 누르면 붙여넣기가 될 거야. 이렇게. 자, 그리고 사전 설정 사용 버튼을 누르면 짠! 이런 식으로 내가 사이트에서 설정해준 대로 레이어가 구성됐어. 맨 위에 다이아몬드 두 겹, 그 다음 중간에 철 블록 세 겹, 맨 밑에 금 블록 한 겹, 어, 이렇게 설정이 됐어. 자, 그러면 이제 완료 버튼을 누르고 새로운 세계 만들기를 해볼게. 과연 내가 설정해준 대로 평지맵이 만들어질 건지 테스트를 해볼게. 짠! 이렇게 내가 설정해준 대로 온 평지가 다이아몬드 블록으로 됐어. 자, 그럼 이제 땅을 파볼게 한번. 과연 중간에 내가 설정해준 대로 철 블록이 있고 맨 밑에 금 블록이 있을지. 이렇게. 오! 짠! 이렇게 진짜로 맨 밑에 금 블럭 한 겹, 그 다음 중간에 철 블럭 세 겹, 그 위에 다이아몬드 두 겹으로 내가 설정해준 대로 평지맵이 생성됐어. 와우! 내가 원하는 대로 평지맵 만들기 성공! 좀 다른 것도 해볼까? 한번 다른 것도 해볼게. 자, 맨 밑에를 bedrock으로 놓고 이렇게 bedrock으로 하나 놓고 그 위에 케이크를 넣어볼게. 케이크. 이걸 위로 끌어서 이렇게 해줘. 그러면 bedrock이 한 겹, 그 위에 케이크가 한 겹으로 설치가 될 거야. 자, 이 상태에서 다시 Create the Preset 눌러서 주소를 복사해서 한번 마크에서 테스트를 해볼게. 다시 사용자 지정 들어가서 사전 설정에서 시드를 복사 붙여넣기 하면 어! 진짜로 케이크가 이렇게 한 겹으로 되고 그 밑에 bedrock이 한 겹으로 됐어. 자, 이제 월드에 들어가면 짠! 진짜로 케이크가 온 바닥으로 뒤덮여 있어. 와, 이거 짱인데? <laughs> 와우, 이거 짱이다, 짱! 자, 그 다음은 이렇게 레인보우 색깔, 이렇게 무지개색 양털로 뒤덮인 평지맵을 만들어 볼게. 짠! 오, 일단 빨간색 양털로 뒤덮여 있어. 이제 이 블럭을 한 칸씩 파보면 무지개색이 보일 거야. 빨, 주, 노, 초, 파, 남, 회색, 검정색. 짠! 이렇게 레인보우 색깔로 뒤덮인 평지맵을 만들었어. 잠깐, 이거 라이터로 한번 불 붙이면 이 맵 난리 나는 거 아니야? 궁금한데? 뿅!
오, 잠깐만, 망했다. 오, 짱인데? 물로 된 평지맵도 만들 수 있다? 이렇게 물 누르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유리 블럭으로 한번 막아볼게. 이렇게. 그 다음 이 위치를 바꿔주고 물은 한 열 줄로 하고 유리는 한 줄. 어. 짠! 이렇게 생성됐어. 이거 한 칸 파면 여기 안에는 다 물이야. 오! 오, 이거 <laughs> 와, 엔피씨 마을이 이 물 위에 떠 있는 것 같네, 멀리서 보니까. 와, 이 건물들 밑에 다 물이야, 물. 한 칸만 파면. 어. 자, 이런 식으로 오늘은 내가 마인크래프트 완전한 평지맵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줬어. 이 완전한 평지 사용자 지정 기능을 잘 활용하면 엄청 재밌는 평지맵을 만들 수 있겠지? 어, 너네들이 활용을 잘 해서 재밌는 맵을 만들어봐. 너네들은 나보다 더 잘할 거니까. 자, 이상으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다. 빠이!